합격률이 가장 높은 나이가 사십 대입니다. 전 분야에서 아무리 경력이 이십 년, 삼십 년이 된다고 하더라도 전기 분야의 한 오 퍼센트 정도밖에 경험을 못하고 내가 물려받을 그 상속 재산이 백억 이상 된다. 어, 그런 기술사 공부 안 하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이타아카데미의 권준호 기술사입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기술사 공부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을까요? 이런 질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은 연령대에서 기술사를 준비하고 있고요. 또 이십 대에서부터 육십 대 넘어서부터도 시험을 볼 수 있는 제도가 기술사 시험입니다. 그래서 오늘 뭐 여러 가지 많은 연령층대에서 고민하고 계실 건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 최대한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술사 공부 언제 시작해도 좋을까요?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 우선은 가장 좋은 거는 이십 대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그 이유가 우선은 체력적으로 두뇌도 훨씬 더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젊기 때문에 습득하는 속-, 속도가 빠르고요. 공부는 엉덩이로 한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특히 기술사 공부 같은 경우에는 암기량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기 때문에 체력이 뒷받침이 되어야 됩니다. 이십 대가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연세가 또 많으신 분들이 계셔요. 뭐 오십 대, 육십 대 어, 많은 상담 하시는데, 제 생각에는 마지막 어, 기술사에 도전할 수 있는 그 나이가 오십오 세 정도라고 봅니다. 우리가 흔히들 뭐 연령에 제한이 없다고 하지만은 오십 대 후반이나 육십 대 합격하시는 분들이 간혹 나오시는데, 이분들이 공부 스타트를 뭐 오십육 세, 오십칠 세, 칠 세부터 하신 게 아니고 젊었을 때부터 관심을 가지다가 어느 시점에 뭔가가 계기가 돼서 삼, 사 년 정도 준비하셔가지고 그 연세에 합격하시는 거거든요. 처음, 어, 시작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늦어도 오십오 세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또 중간에 삼십 대 중반서부터 사십 대 중반까지, 어, 분들도 이제 많은 생각하실 텐데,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기술사 합격률이 가장 높은 나이가 사십 대입니다. 자, 그런데 왜 사십 대에 많이 합격을 하느냐? 우선은 삼십 대 중반에서 사십 대 후반까지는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 가장 바쁜 시기거든요. 직장에서도 업무량이 굉장히 많죠. 또 가정에서도, 어, 부양해야 될 가족이 있습니다. 뭐 부모님도 계시고 자녀들도 있고 여러 가지 바쁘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기술사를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는 않은데 왜 사십 대에서 가장 많이 합격자가 나오느냐? 자, 그 이유는요. 사십 대에서부터 공부를 시작한 게 아니라 이분들이 이십 대, 삼십 대에서 공부를 시작해서 그런 결과물들이 사십 대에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부는 아무 때나 하실 수 있지만은 최대한 빨리 하시는 게 좋고요. 특히 이십 대 분들은 대학 졸업하자마자 기사 자격증 취득하시고 취업하시면요, 우선 업무 외적으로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으시겠지만은 다른 거 다 제껴두시고, 어, 기술사 공부를 먼저 시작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방금 전까지 제가 연령대별로 공부에 유리한 나이 또 가능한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어, 각 연령별로 처해 있는 상황이 조금씩 다를 겁니다. 첫 번째가 얼마만큼의 실무 경력이 있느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나이대마다 집중도가 틀려지게 되거든요. 오십 대가 넘어가면 아무래도 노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집중이 잘 안 됩니다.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 자격을 취득했을 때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건데 과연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가, 가치가 상승이 되는가에 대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이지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가족과 나의 삶, 인생에 대해서 제 설계가 가능한가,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셔요. 첫 번째 실무 경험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기술사는 실무 기반의 자격증이거든요. 그래서 실무적인 내용이 중요하긴 합니다. 기술사 공부하시는 분들이 어, 저는 이런 경력이 좀 약한데요. 저는 이것밖에 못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발송배전 기술사라고 하면 저는 한전 근무 경력이 없습니다. 건축전기 설비 기술사라고 하면 설계 경력이 없습니다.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관계없습니다. 전혀. 전기 분야는요, 분야가 굉장히 넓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발전에서부터 송전, 변전을 거쳐가지고 가정에서 전기를 쓰는데 다양한 어떤 그 부하들을 쓰지 않습니까? 전체적인 경험을 다 완벽하게 갖추는 것은 불가능하다. 전 분야에서 아무리 경력이 이십 년, 삼십 년이 된다고 하더라도 전기 분야의 한 오 퍼센트 정도밖에 경험을 못하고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자신이 경험하지 못한 그런 내용들을 학습 자료를 통해서 어, 습득을 하는 거기 때문에 경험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경험이 조금 모자라다고 하시더라도 도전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경험이 많다라고 해서 너무 자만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본인이 경험하지 못한 내용이 훨씬 더 많이 문제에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실무 경험이 있으신 건 좋지만 크게 관계는 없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인데요. 장기 집중력에 대한 부분인데 집중력이 높은 게 당연히 좋겠죠. 하지만 저는 뭐 젊으신 분들이나 나이가 드신 분들이나 집중도의 어떤 그 차이에 의해서 승패가 갈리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왜냐하면은 이 공부는 외워야 될 양이 많기 때문에 한 번 외워서 이걸 끝까지 가져갈 수가 없거든요. 얼마만큼 많이 반복하느냐. 연세가 있으시더라도 젊으신 분들보다 두 번, 세 번 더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결국은 끈기 싸움입니다. 자, 그 다음에 경력 기반의 가치 상승을 이룰 수 있느냐. 우리가 시간을 투자하고 노력을 투자했습니다. 그러면 투자 대비 아웃풋이 잘 나와야 되잖아요. 당연한 겁니다. 이 부분을 고민하지 않고 도전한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내가 과연 이만큼의 시간과 희생을 해서 기술사를 딸 만큼의 가치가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저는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저는 이런 비유를 좀 들어드립니다. 내가 물려받을 그 상속 재산이 백억 이상 된다. 어, 그런 기술사 공부 안 하셔도 돼요. 백억이라고 하면 세금 오, 육십 퍼센트 내지 않습니까? 그럼 뭐 한 사십억, 오십억이면 강남의 아파트가 지금 삼십억, 사십억이잖아요. 여기 지금 안양이나 과천만 해도 기본적으로 십억은 넘어가거든요. 그러면 그 정도의 재산이 있다고 해도 실질적으로 내가 들어오는 게 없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기술사에 도전해서 취득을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의 충분한 값어치가 있고요. 저희 선배님들도 계시고 후배님들도 계시지만 기술사 취득하셔가지고 팔십오 세, 구십 세까지 활동하십니다. 물론 회사를 매일 나갈 수는 없겠죠. 이만큼 값어치는 어떤 그 전문 자격이 얼마나 되냐 이거죠. 국내에 별로 없습니다. 반드시 합격하셔야 되고요. 연세가 좀 있으시더라도 도전을 하시고요. 젊으신 분들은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변화가 될지 모릅니다. 물론 기술사 제도가 없어질 수도 있겠지만은 아직은 뭐 그런 기미는 보이지가 않거든요. 무조건 도전하셔서 젊으셨을 때 한 단계 더 자신의 어떤 그 수준을 업그레이드를 시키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거죠. 어, 가족과 내 삶의 인생의 재설계가 가능하냐. 당연한 얘기입니다. 제가 기술사 취득한 지 이십 년이 좀 넘었거든요. 제가 그 당시에 이십 년, 이십오 년 전에 기술사 학원에 등록을 하고 같이 모여서 공부하고 이걸 안 하고 다른 걸 했다라고 했을 때 과연 제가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을까? 저는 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제가 엔지니어로서 이제 성장하는 어, 그런 환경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인생에 대한 재설계가 당연히 가능하고요. 제가 지금 오십 대 중반인데 앞으로 삼십 년, 사십 년 얼마나 더 살지 모르겠지만 오십 년, 육십 년 뒤에 어, 인생 설계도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요. 기술사가 없다라고 하면요, 당연히 이런 설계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또 가족에 대한 부분도 제가 어, 이만큼 왔기 때문에 뭐 자녀들이나 여러 가지 제가 뒷받침을 어느 정도 뭐 많이는 못 해주지만 그래도 본인이 하고자 하는 것을 어느 정도는 제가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다라는 거죠. 저도 처음에 시작했을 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기술사를 취득하고 나서 이만큼 성장을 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한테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재설계 가능하고요. 가족을 위한다라고 하면 지금 바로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아, 이게 관건입니다. 공부는요, 엉덩이로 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 말을 백 퍼센트 믿습니다. 머리로 하는 게 아닙니다. 뭐 천재나 일반인이나 저는 차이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은 이 시험은 체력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체력을 잘 유지하셔야 되고요. 어, 기술사 공부하면서 앉아있는 시간이 많고 또, 어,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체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집니다. 나중에는 이 공부를 몸이 아파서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체력 관리는 꾸준히 하셔야 되고요. 저는 뭐 기술사 공부하기 전에 뭐 운동을 잘하는 건 아니지만 좀 즐겨했습니다. 좋아했기 때문에 또 나이도 젊었고 그래서 체력적인 부분에 좀 문제가 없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많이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공부하기 전에 뒤에 산이 있었거든요. 그 야산은 한 삼십 분 정도 진짜 숨이 막 심장이 터질 정도로 뜁니다. 그렇게 해서 체력 관리를 했는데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속 앉아서만 있으시면 안 됩니다. 뇌도 공부를 하시면은 한 두 시간 하면은 한 두 시간은 쉬어야 됩니다. 이게 뇌가 안 돌아갑니다. 신체하고 똑같습니다. 근육도 계속 쓰면은 근육이 나중에 손상을 입잖아요. 휴식과 영양 공급을 해줘야 되듯이 공부하시다가 머리가 너무 아프다 그러면 좀 자세요. 주무시고 그 다음에 일어나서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요. 뛰세요. 뛰시고 심장이 막 뛰어서 뛰어가지고 혈액순환이 되고 근력이라든지 심폐기능이 다시 회복이 될 수 있도록끔 유지가 되도록 관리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하루에 아무리 못해도 삼십 분 이상은 숨이 차게 뛰셔야 됩니다. 어, 그렇게 관리를 꼭 하셔야 됩니다. 아, 이것도 되게 중요한 질문이에요. 이 가족의 동의 없이는 이 공부를 한다라는 거는 좀 불가능해요. 제가 아까 연령대별 어, 기술사 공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십 대가 가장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린 게, 어, 이십 대는요, 자기 자신만 책임을 지면 됩니다. 어, 부모님을 책임져야 될 나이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부양가족이 없단 말이에요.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요. 내 시간을. 자, 그런데 결혼을 하게 되면요, 반드시 와이프, 그 다음에 아이들의 동의를 얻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불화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보세요. 자, 기술사 공부를 하면, 어, 직장생활 합니다. 아침에 아홉 시 출근이라고 하면 아무리 못해도 뭐 씻고 뭐 하면 일곱 시 일어나셔가지고 출근하시고, 그다음에 여섯 시 칼퇴근 한다고 해도 집에 와서 일곱 시, 저녁 식사하면 여덟 시죠. 졸립단 말이에요. 그 상태에서 열두 시까지 공부를 하고 열두 시 넘으면 무조건 자야 됩니다. 다음날 일을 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정확하게, 어, 네 시간 정도 공부한다고 했을 때 정확하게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은 실공부 시간은 네 시간이 될 수가 없어요. 세 시간이나 두 시간 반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자, 그 분량 갖고 합격이 안 되겠죠? 그러면 주말에 공부해야 됩니다. 주말에 행사가 많잖아요. 뭐 처가 뭐 가야 되죠. 무슨 행사 있죠. 아이들 뭐 생일 뭐 있단 말이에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오십 주 동안 계속해서 공부한다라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와이프의 동의를 얻어야 되고요. 또 이런 동의를 얻기 위해서는 일주일 내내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 공부 열심히 하시고 하루 정도는, 어, 시간 내셔가지고 가족들하고 여행을 간다든지 뭐 논다든지 이게 어떻게 보면 운동이 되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동의를 얻으시고 일주일에 적정한 시간은 소중한 사람들, 소중한 어떤 관계를 위해서 꼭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가족과의 이해관계는, 협조는 당연히 충분히, 어, 협의가 돼야 되고 이야기가 돼야 됩니다. 이 부분은 아까도 이제 말씀드린 부분하고 계속 일맥상통하게 가는데, 일단은 최대한 빨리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런데 사람마다 처해 있는 상황이 다르겠죠. 회사가 바쁠 수도 있고 집안에 일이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 제가 여유가 본인이 없을 수도 있어요. 또 몸이 컨디션이 좀 아프다든지 했을 때는 시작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그 지나가시고 나서 최대한 빠른 어, 시기에 공부를 시작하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사람이 삼십 대 중반 이후가 넘어가게 되면 노화가 시작이 되거든요. 뇌의 기능도 떨어지고 체력도 떨어지고 심폐 기능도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시작하시는 게 좋고, 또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은퇴를 하기 전까지 한 오십 대 후반이 되기 전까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점점 내 시간이 없어집니다. 계속해서 없어지거든요. 시간이 이제 생길 때쯤 되면은 이미 육십이 됐잖아요. 이때는 체력적으로 시간은 많겠지만 여러 가지 환경이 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좋은 시기는요, 최대한 내가 공부를 할 수 있는 최대한 빠른 시간에 하는 게 좋고요. 저는 이런 것도 권장을 드립니다. 대학 다니면서 기사 자격증을 취득하셨어요. 어, 그 다음에 취업도 어느 정도 방향이 잡혔습니다. 그럼 바로 기술사 공부 시작하세요. 왜냐하면 이거를 시작한다고 해서 어, 나 자격 조건이 사 년 뒤인데 내가 이번 시험에 합격하면 어떡하지? 어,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절대 그런 일은 없고요. 기본적으로 어떤 기초를 다지는데 일, 이 년 정도는 최소한 들어가기 때문에 다지시면서 시험은 자격 조건이 안 되더라도 매번 응시하시면서 점수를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무조건 빨리 시작하셔라. 네, 가장 좋은 시기는 가장 빠른 때이다. 자, 제가 여러 가지 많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제 종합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술사 이제 공부하기까지 많은 고민이 있으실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고민하다가 삼 년, 사 년 혹은 십 년, 이십 년 세월을 보내거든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시작하시고, 어, 이런 상황에서 내가 어떤 게 현명할까 아무리 고민하셔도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전문가한테 상담을 하십시오. 내가 몸이 아픈데 어, 배가 아파. 그리고 뭐 막 약을 먹는다면 안 되잖아요. 병원에 가셔서 병원비 한 만 원밖에 안 듭니다. 그 다음에 약값 삼천 원, 그거면 바로 해결이 되는데 쓸데없는 내 사전 지식을 가지고 전문가가 아닌데 자기 경험치에 의해서 자기가 진단해서 치료하는 거고 똑같거든요. 자, 요거는 한 번에 해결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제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고 또 전화 주시고 또 상담 신청하시는 우리 이타아카데미 기술사분들이 많습니다. 정확하게 진단을 내려드릴 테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어, 지금 궁금하시면 바로 글 올려주십시오. 그러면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